안녕하세요, 영차입니다. 여름에 노출이 가장 많은 부분이 어디일까요?
아무래도 팔이겠죠.
저도 몸에 비해 팔이 얇아서 티라노냐는 소리도 듣고 그랬는데 이젠 상당히 두꺼워졌거든요. 오늘은 제가 어떻게 팔을 키웠는지 알려드릴게요. 팔을 키운 첫 번째 방법은 팔 운동을 따로 하는 거예요.
보통은 메인 운동을 먼저 하고 팔은 마지막에 하잖아요.
저도 예전엔 효율성을 생각해서 그렇게 했거든요. 근데 단점이 뭐냐면
먼저 들 수 있는 무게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우리가 등 운동을 할 때 팔로 당기지 말란 소리를 많이 하잖아요.
근데 최대한 팔을 안 쓰려고 해도 팔 없이는 당길 수가 없거든요.
그렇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팔에 힘이 빠지고 있던 거죠.
다음 단점은 팔 운동을 안 하게 된다는 거예요. 가슴 하는 날이라고 생각해 볼게요.
가슴 운동을 할 때 가슴 다 하고 삼두 해야 되니까 가슴은 슬슬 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진 않죠.
이미 내 모든 체력을 이 가슴에 쏟아부었는데 팔 운동을 할 여력이 남아있는 것도 이상하거든요. 팔을 키운 두 번째 방법은 무겁게 드는 거예요. 원알엠이라고 들어보셨죠?
원알엠이란 딱 한 번 들 수 있는 최대 중량을 말하는 거거든요. 아마 대부분 팔 운동을 팔에서 십이 회 정도 가능한 무게로 하실 거예요. 저도 예전엔 무조건 그렇게 했거든요.
근데 팔 운동을 따로 하면 들 수 있는 무게부터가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 장점을 살리는 거죠.
그래서 이젠 가볍게 워밍업을 먼저 하고 첫 종목은 무조건 원알엠에 가까운 무게로 하거든요. 근육이 커지려면 얘가 이대로는 못 버티겠다고 생각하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. 팔에서 십이 회가 가능하다는 건 가볍다는 소리죠.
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반동이거든요.
제가 반동 쓰는 걸 진짜 싫어해서 무조건 무반동 정자세만 고집했었거든요. 근데 무겁게 들려면 어느 정도의 반동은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. 반동 없이 할 수 있다면 그건 본인에게 무거운 게 아닌 거죠.
팔을 키운 세 번째 방법은 드랍 세트를 활용하는 거예요.
우리 근육은 지근과 속근으로 나눌 수 있는데 지근은 지구력이 좋지만 근섬유가 가늘어서 힘이 약하고 잘 커지지 않거든요. 반면에 속근은 지구력은 약하지만 근섬유가 굵어서 힘이 세고 잘 커지거든요.
제가 아까 첫 종목을 원알엠에 가까운 무거운 무게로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무겁게 들어서 속근을 먼저 털어버리는 거죠.
하지만 우리에겐 아직 지근이 남아있죠. 지근을 털기 위해서 가장 효율적인 게 드랍 세트를 활용하는 거거든요.
드랍 세트라는 건 어느 정도의 무게를 반복한 후에 쉬는 시간 없이 무게를 낮추고 바로 이어서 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.
드랍 세트의 첫 번째 장점은 펌핑감이 장난 아니라는 거예요.
어느 정도 운동을 하다 보면 이 정도면 열심히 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
그런데 다음날 어? 아무렇지 않네? 라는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.
아무래도 우린 사람이기 때문에 타협이라는 걸 하게 되거든요. 근데 드랍 세트를 하게 되면
진짜 다음날 내가 이 정도로 운동할 수 있었구나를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.
드랍 세트의 두 번째 장점은 효율적이라는 거예요. 헬스장에 오래 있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? 해보면 아시겠지만 드랍 세트는 힘들어서 많이 못하거든요.
운동 효과 대비 시간이 상당히 절약되는 거죠. 팔을 키운 네 번째 방법은 잘 먹는 거예요. 근육이 커지기 위해선 운동만큼 중요한 게 바로 영양 섭취거든요. 크리스 범스테드는 이런 몸을 만들기 위해서 하루 오천 칼로리가 넘는 식단을 유지하고 하루에 무려 일곱 번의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오천 칼로리를 먹지도 못할 뿐더러 하루 세 끼를 챙겨 먹는 것도 힘든데 일곱 번이라니 말도 안 되죠. 그리고 운동 양이 그만큼 따라주지 않으면 살만 찌겠죠. 그래서 우린 운동도 영양 섭취도 효율적으로 할 필요가 있거든요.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인 근성장을 위해선 단백질 섭취량만 더 늘려주는 게 아니라 단백질 흡수율을 높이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.
아무래도 운동을 통해 근육에 상처를 내고 초과 회복을 강제적으로 반복하는 과정에서
단백질을 포함한 기타 여러 영양소들을 근육 내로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면 단백질 합성률이 떨어지겠죠.
이때 아미노산을 추가적으로 섭취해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는데, 특히 준필수 아미노산에 속하는 아르기닌의 경우 체내 산화질소 분비를 촉진시켜 혈관을 확장시켜주기 때문에 근육에 더 많은 혈액을 전달하고
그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영양소들을 통해서 더욱 빠른 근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.
하지만 아르기닌 단독 섭취 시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특성 때문에 우리가 기대하던 효과를 보기가 어렵다고 하는데요.
그래서 제가 운동 전에 꼭 먹고 있는 게 있는데 잠깐 광고 하나만 하고 할게요. 지난 아르기닌 광고 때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셔서 피토틱스에서 다시 광고를 주셨습니다. 시트루 아르기닌의 경우 고함량 국내산 아르기닌과 함께 흡수율을 높여주는 시트루 성분이 추가되어
운동 퍼포먼스를 극대화시켜주는 제품입니다. 운동 전에 한 포씩 챙겨 먹으면 한 개라도 더 들게 되더라고요.
이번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오 플러스 삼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제가 평생 하던 방식만 고집했다면 전 티라노를 벗어날 수 없었겠죠. 다이어트나 bulk up을 할 때 변화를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평소 하던 방식대로만 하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식도 해보세요. 분명 효과 있을 거예요.
Do you wanna be a bad man? Yes, you do.